네, 안녕하세요. 세 번째로 다뤄볼 거는 위스키에 물 타면 향이 좋아지나 이럴 때 많이 들어보셨죠. 저도 이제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보통 우리가 위스키 마실 때 어떻게 마시나요? On the rocks에 얼음을 넣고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neat로 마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높은 알코올을 희석시키기 위해서 이제 물을 타서 마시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그래서 위스키에 이제 물을 타면 단순히 희석뿐 아니라 향이 좋아지는 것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경험적으로 알고 있어요. 물론 저도 경험을 했고요. 이제 이것에 대해서 이제 크게 생각은 없었는데, 알코올 속에 이제 녹아있는 향미 물질이 물을 타서 이제 알코올 도수가 낮추면은 용해도가 줄어들면서 향기 물질이 많이 올라온다, 이런 거를 어서 좀 주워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막연히 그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사실 깊게 생각은 안 해봤고, 근데 이제 이게 우리 실제로 맛으로는 이렇게 느끼긴 하는데, 그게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건지 이렇게 조금 한번 찾아 보게 되었고요. 사실 관련된 기사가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좀 찾아봤는데, 이런 제목 자체가 위스키에 물을 타면 향이 더 좋아지는 이유, 이런 게 있었고요. 그 기사를 보면은 과학적인 연구가 나왔다고 해서 이제 이 논문에 대해서 또 궁금증도 생겼고요. 기사에서는 구아이아콜이라는 향미 물질에 집중을 했는데, 주로 스모키한 향에서 내는 그런 향을 내는 물질로 이제 알려져 있고요. 위스키를 오크통에서 숙성시키기 때문에 이 물질을 이제 대표 물질로 연구하는 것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좋은 선택이라고 이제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기사를 읽어봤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대표 그래프가 있죠. 이걸 잘 보니까 <clears throat> 잘 모르겠어요. <laughs> 솔직히 기사처럼 한두 문장 쓰고 그래프 보여주면은 이거 누가 이걸 이해하겠습니까? 네. 그렇다고 기사 보고 그렇구나, 논문이 나왔구나, 그렇게 넘길 순 없죠. 네, 그래서 진짜 이 논문이 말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보기 위해서 단순히 기사뿐 아니라 논문을 찾아 보았고요. 논문은 이제 요 논문인데 2017년도에 나왔고, 보면 이제 꽤 최근에 나왔네요. 제목처럼 분자 관점에서의 위스키 희석에 대해서 연구를 한 논문입니다. 그 시작 부분에서 이 구아이아콜 등의 양극성을 가진 분자들이 위스키에 존재를 하는데, 물을 타면은 이 분자들의 향이 강해지는 이유는 사실 아직까지 명확히 밝혀지진 않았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양극성 물질이란 친수성 부분이랑 이제 소수성 부분, 모두 포함하는 분자를 말하고요. 친수성에는 이제 물에 잘 달라붙는 거죠. 사실은 이제 극성, 비극성 이런 거랑도 관련이 있고요. 근데 기존까지는 대부분 이제 컴퓨터 시뮬레이션 계산을 통해 가지고 물과 에탄올 요 두 개의 상태를 연구했는데, 사실 이제 컴퓨터 계산할 때 좀 주의해야 될 게 이제 governing equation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떠한 한 방정식을 넣어서 그거를 계속 헤비하게 돌려서 어떤 결과를 보여주는 게 이제 컴퓨터 시뮬레이션인데, 요게는 사실 당연히 저희가 다 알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많은 상수 같은 것을 넣어서 좀 계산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정량적인 양을 이 시뮬레이션으로 계산하기는 굉장히 어렵고, 보통 이제 정성적인 현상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먼저 여기 그림이 나오는데 그냥 구아이아콜의 분자 구조를 그냥 바로 때리네요, 이게. <laughs> 보면은 이제 시작은 조금 간지나게 시작을 하고요. 사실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구아이아콜에 대한 컴퓨터 계산은 이게 처음 보고된 논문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Scientific Report, 일종의 네이처의 자매지 비슷하게 좋은 논문에 나온 게 아닐까 싶고요. 본문은 컴퓨터 시뮬레이션 방법에 대해서 이제 쭉 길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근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논문을 자세히 읽어보면 되지만 여기서는 이제 결과 위주와 해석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옆에 그래프는 Z축에 따라서 알코올 내 산소와 탄소 질량 밀도 분포도인데요. 이제 시뮬레이션이라서 물과 알코올의 믹스처나 이런 믹스처가 이제 컵이나 그런 데 담긴 게 아니라 이제 공중에 떠 있는 상황에서 계산이 된 거고요. 이제 언급이 없었는지 아니면 못 찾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진공 상태에서 시뮬레이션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molecular dynamics라는 방법을 썼는데, 이 molecular dynamics 방법은 시뮬레이션 방법 중에서도 꽤 잘 알려진 방법이라 넘어가도록 하고요. 사실 이제 100% 정확히 요 시뮬레이션 방법에 대해서 아는 건 아니기도 해서 어물쩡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림 여기 보시면은 대략 이 그림 자체는 27% 알코올이 들어있는 경우 이제 계산한 결과인데요. 보시면은 여기 알코올이 여기 위에 아래 계면 쪽으로 조금 몰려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논문에서도 이런 계면에 많이 몰려 있는 것을 보고 이제 알코올이 계면활성제처럼 행동한다고 나와 있고요. 요거만 봐서는 좀 이해하기 힘들죠. 이제 계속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다음을 보시면은 이제 드디어 기사에서 봤던 그래프가 보이네요. 예. 사실 논문을 보다 보니까는 뭐 이 그래프를 왜 인용했는지 모르겠네요. 왜냐면 뒤에 나오는 다른 그래프들이 있는데 좀 더 사실 직관적으로 이해하기가 그 뒤에 나오는 게 더 편하고요. 조금 더 멋있어 보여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이 그래프는 이제 Z축, 여기 보시면 Z축에 따라서 물, 알코올, 구아이아콜 그거에 대한 이제 밀도를 나타낸 것이고요. 보시면은 빨간색이 물, 파란색이 에탄올, 검은색이 구아이아콜입니다. 구아이아콜 같은 경우는 향미 물질이기 때문에 양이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그 그래프는 50을 이제 곱해 주셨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특별히 봐야 할 게 알코올 농도 27%일 때 보시면은 여기 표면 쪽에 알코올이 많이 모여 있죠. 예. 근데 여기 표면에 모여있는 알코올은 이제 에틸 그룹 이 위로 가죠. 에틸 그룹이라는 거는 여기 이제 알코올인데 에틸 그룹은 여기 이제 C와 H로 구성된 그룹이고요. hydroxyl 그룹은 OH 그룹이고, 보면은 그 위에서 지금 여기 위쪽으로 조금 에틸 그룹으로 정렬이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거 보니까는 계면활성처럼 활동을 한다고 하는 것 같고요. 뭐 아까 말씀드린 이런 구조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저희한테 사실 뭐가 제일 중요하겠어요? 사실 이제 그쵸, 이제 구아이아콜 요게 중요하죠. 알코올이나 물보다. 뭐 요거 때문에 논문을 읽은 거니까요. 예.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검은색 그 선을 집중해서 보시면은 알코올과 물의 믹스처가 여기 45% 있네요. 45% 전까지는 그 구아이아콜 농도가 표면 쪽에서, 여기 보시면 표면 쪽에서 가장 진하게 나타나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향미 성분을 내는 구아이아콜 향이 표면에서 제일 진하게 나타나는 거고요. 다만 이제 알코올이 여기 뭐 59% 이제 쭉 올라가게 되죠. 이제 그 올라가면은 구아이아콜이 여기 슬슬 표면에서 좀 적고 벌크로 올라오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알코올 도수가 95%보다 진하면 여기 이제 구아이아콜은 벌크 상태, 이제 안쪽으로 모여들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알코올 도수는 59% 이하에서만 이 구아이아콜이 liquid랑 air mix 그 표면 surface, 그러니까 즉 결국에는 이제 가장 위에 표면이겠죠. 거기서 발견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요거는 이제 결과적으로는 요 smoky한 향이 더 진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제 다른 그래프들이 뒤에 좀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그래프는 알코올과 물 믹스처의 bulk density를 본 그래프인데요. Bulk density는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것과 좀 반대로, 위에서는 이제 surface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요건 이제 bulk, 그러니까 즉 표면이 아니라 그 절대 bulk 중간 위치쯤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Z가 0 지점입니다. 아까 그 그래프에서요. 두 개의 점선은 물과 알코올의 이제 ideal한 밀도 비율입니다. 여기 점선이 두 개가 있죠. 근데 실제로 계산해 보면은 좀 벗어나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장하는 거는 물과 알코올은 non ideal mixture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사실은 이 물과 알코올이 mix가 non ideally 하게 된다는 거는 기존 연구에서도 많이 좀 보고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 이제 언급했다시피 알코올 도수가 높아지면은 이제 표면의 알코올들이 다시 bulk로 좀 돌아오게 되는데요. 점선의 요거보다 보면 대략 59에서 79% 사이에 기울기 갑자기 커진 거죠. 네. 이는 이제 알코올 도수가 59%부터는 표면 알코올이 물과 이런 contact 최소화하기 위해서 bulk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요 두 번째 그래프. 사실 저는 이 논문에서 그래프 하나 꼽으라고 하면은 요 그래프 선택하고 싶은데, 왜냐면 이제 직관적으로 굉장히 잘 나와 있잖아요. 네. 알코올 농도에 따른 bulk와 intensity의 알코올 비율, 알코올 밀도 비율 나타낸 것인데요. 보시면은 알코올 농도가 낮아질수록 인터페이스 알코올 밀도가 급속하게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옆에 여기 이제 추가적인 그래프인데, 그 옆에 보시면은 구아이아콜 분자 구조, 그죠? 여기 아까 말한 여기 분자 구조 보시면은 요렇게 요거 눕혀 놓은 거죠. 네, 눕혀 놓은 분자 구조. 여기 이제 달라붙는 물과 에탄올 분자의 발견 확률에 대해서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네, 물과 이제 에탄올에 들어있는 산소는 이제 모두 이제 구아이아콜 phenol ring에 많이 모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Phenol ring이라는 거는 이렇게 생긴, 여기 사실 이제 C가 있고요. 여기 H가 사실 하나씩 달라붙어 있는데 화학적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죠. 그래서 이 phenol ring에 달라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제 알코올의 농도가 증가할수록 이제 푸른색의 알코올, 여기 보시면 푸른색의 알코올 안에 있는 산소 쪽이 구아이아콜의 methyl group과 이제 phenolic 사이에 많이 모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 위치죠.
그래서 이제 또 이제 methoxy group이라고 해서 guaiacol methoxy group 이렇게 C3 H3 C 이렇게 O로 이뤄진 분자를 말하고요. 여기 phenolic 파트는 나머지 파트고요. 여기서 잘 보시면은 이제 알코올 쪽뿐 아니라 물도 이제 알코올과 같은 위치에서 발견될 확률이 높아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알코올의 이제 OH 쪽 여기죠. 그 hydroxy group, 저 물의 OH, 왜냐면 물이 이제 H2O니까 이쪽이 서로 그 수소 결합, 이제 hydrogen bonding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에 의해서 서로 interaction을 이제 할 수가 있게 돼요. 이 interaction 때문에 이제 first solvation cell 구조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사실 이건 당연하겠죠. 근데 좀 이해하기 힘들죠. first solvation cell이 뭐냐? 그럼 여기 예를 들어서 가운데가 guaiacol이라고 하면은 첫 번째 달라붙는 것들, 네, 쉽게 생각하면 첫 번째 달라붙는 것을 first solvation cell, 두 번째는 second solvation cell. 그래서 일종의 뭐 용매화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소금을 물에 탔을 때 물 분자들이 그 소듐 이온에 달라붙죠. 이제 그런 식의 그런 그 화학 현상을 이제 solvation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제 반면에 이제 메탄올, 메탄올 아니죠. 에탄올의 methyl group은 phenolic 위 아래 여기 보시면은 위아래 노란색으로 돼 있죠. 왜냐면은 그쪽 이제 C를 포함한 쪽이니까 노란색이 이제 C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건 이제 상대적으로 phenolic ring 위 아래에서 많이 발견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것으로 보면 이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알코올의 ethyl group 여기 있죠. guaiacol의 phenol ring 여기 있죠. 서로 일종의 이렇게 stacking interaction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아래로 적층되는 그런 interaction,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위아래로 적층되는 interaction을 가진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마지막 그래프를 보시면 요거 뭐 density max 나누기 density 좀 어렵게 이게 무슨 말인가 하겠지만 사실은 guaiacol 주변에 최대 occupancy를 나타냈는데 이제 그래프 어떻게 보면 뭐 밀도라고 보셔도 되고요. 네. 얼마나 많이 그 주변에 차지하고 있냐, 뭐 이렇게 쉽게 이해하시면 될 수 있습니다. 알코올 도수가 84도 이상 영향을 보시면 guaiacol 주변에 보시면 그렇게 주면 이제 알코올에 O가 많이 몰려 있는 걸 볼 수 있었죠, 위에서. 그럼 알코올 도수가 높아지면은 그 구아이아콜 주변에는 알코올이 붙어 있게 되고요. 또 이 경우에는 위에서 말한 이제 구아이아콜을 그 first solvation cell에 당연히 이제 대부분 알코올만 붙어 있겠죠. 예. 그리고 이제 이 알코올은 표면 쪽이 아니고 bulk 쪽에 붙어 있겠죠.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잖아요. 예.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 논문의 데이터는 여기 끝인데, 논문에서는 알코올 도수가 진한 경우를 예를 들어가지고 특히 알코올 도수 59% 이상의 cask strength의 경우에 물을 타면은 이 구아야콜의 향이 더 좋아질 수 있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좀 더 추가돼야 될 내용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이 결과는 시뮬레이션이잖아요. 그래서 알코올 도수가 낮으면 낮을수록 데이터를 보면 구아야콜이 표면적으로 많이 올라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알코올 도수가 0인 경우에는 그냥 물만 있는 거죠. 그러면은 당연히 구아야콜이 더 많은 구아야콜이 표면에 있을 수 있고요. 근데 이제 현실은 알코올 도수 0이면 향이 잘 안 나겠죠. 왜냐면 알코올 evaporation이 되니까. 그 이유는 이제 알코올의 vapor pressure가 높아가지고 향을 잘 잡고 날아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적당한 알코올에 대한 언급이 좀 있으면 좋을 텐데, 이제 그런 그 논문에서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언급이 좀 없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 예. 어쨌든 근데 요런 이유 때문에 알코올에, 그러니까 위스키에 술, 아니, 물을 타면은 향이 조금 더 잘 나오는구나, 이런 걸 좀 알 수 있었고요. 예. 이제 결과적으로는 그 정리를 좀 하면은 물과 알코올이 non-ideal mixture이기 때문에 알코올의 이제 분자들이 서로 clustering을 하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bulk로 모이던가 surface로 모이던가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리고 또 이제 구아야콜이 solvation 될 때 알코올이나 물의 OH 쪽이 이제 수소 결합에 의해서 이제 구아야콜에 달라붙어서 solvation이 되게 되고요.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이제 구아야콜이 알코올에 잘 달라붙어서 표면 쪽으로 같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또한 이제 알코올 같은 경우에는 OH 쪽 말고 이제 CH로 구성된 알칼리 쪽 또 이제 구아야콜과 interaction을 하기 때문에 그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아야콜은 알코올에 이제 붙어 있는 것을 선호하게 됩니다. 방금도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이제 알코올이 그 상태에서 이제 물을 타서 낮아지지, 알코올이 낮아지면은 알코올 표면 쪽에 몰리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제 도수가 높은 위스키에 물을 타면은 뭐 구아야콜 이런 것들이 표면으로 올라와서 위스키의 풍미가 더욱 좋아지게 할 수 있다는 것이 시뮬레이션 결과로 나타났다. 예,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실험 논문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고요. 사실 이제 뭐 요거랑 또 반대되거나 지지되는 논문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네, 말씀해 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